샌드위치 하나랑요.
어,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어, 네.
만 사천 원 결제해
아, 네. 혹시 slab, slab 살 수 있어요?
네네.
아, slab 절반, 절반도 있죠.
아니요, 한 사이즈로.
아, 네. 그것도 하나, 그거는, 아니요, 그거는, 네네.
슬라이스 해드릴게요. 슬라이스 안 하고.
보기, 보기만 해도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야, 이거 업장인데?
이렇게나 예쁜갑죠?
여기 이제 호두 버전만.
이거 할머니 볶아 맨날 줬거든.
야, 진짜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하나 꽂아드릴게요.
어, 좋다, 좋다.
어, 괜찮네.
오, 너츠앤버터라는 쇼핑몰에서 사봤고요. 음. 구매가 감사하다는 이런 내용을 또 써주셨네요. 상품 후기 여기 포장이 정말 예술이라고 들었는데, 어, 정말 요즘은 좀 뽁뽁이 안 쓰고 이렇게 종이로 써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짜란. 요런 스텐 트레이 쟁반에 샀어요. 음, 넉넉한 크기고 좀 커피랑 디저트, 뭐 과일 그런 거 담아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소품, 현관에 소품 넣는 용도로도 써, 좋을 것 같아요. 음. 스텐 삼공사라고 써있네요. 다음으로는 작은 거. 음, 여기 진짜 포장을 엄청 잘 해주시는구나. 오. 이런 아이스크림 접시? 약간 굽 있는 그런 접시고요. Made in France. 그래서 아이스크림, 뭐 그릭 요거트 이런 거 담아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이래저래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컬러 예쁘다. 아, 이런 면기 사봤어요. 볼. 되게 좀 깊고 크기는 한 손바닥만 하고 좀 이렇게 쓸 수 있는 면기나 그런 게 없어서 사봤어요. 같은 게 이제 두 개. 같은 거 두 개.
어, 엄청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어요. 뭐냐면 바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주문하면은 최소 두 달은 넘게 이상 걸린다는 바로 그 사과떡볶이. 저도 알고 제가 일월 말에 주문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저는 두 가지 시켜봤고요. 하나는 기본팩이고, 어, 여기 뒤에 보면은 뭐라 뭐라 써있는데 보니까 되게 그 좋은 재료로 좋은 음식을 만들겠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기대가 돼요. 기본팩 한번 까보면 음, 이렇게 육수, 그다음에 소스, 그리고 떡이랑 어묵 이렇게 같이 있어요. 얼른 해먹어보고 싶어요. 저는 밀떡파입니다. 일 층이 여기?
티가 나는 게 좋다 하시면 큰 알파벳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